여러분 안녕하세요, 류정입니다. 안녕. 오늘은 오늘은 요렇게 데이지크에서 예쁜 신상들이 나와가지고 요걸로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컬렉션 자체가 핑크와 코랄이 섞여있는 느낌인데 진짜 예쁘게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룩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오늘 이 메이크업 어떻게 했는지, 어, 입술은 뭘 발랐는지 <laughs> 바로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에스쁘아에서 새로 나온 해피크러쉬 컬렉션인데 기존 비벨벳인데 이렇게 케이스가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비벨벳보다는 비내추럴 파여가지고 여기 안에 <laughs> 내용물은 비내추럴이에요. 이게 비벨벳이랑 비내추럴이랑 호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저 피부 완전 뒤집어진 거 보여요? 이게 많이 나은 거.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피부가 진짜 싹 다 뒤집혀져 있는 거예요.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 어떡하지? 이러다가 새로운 제품을 한번 테스팅하고 잔 그 다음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 화장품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사용하던 화장품들 싹 다 중단하고 진짜 제가 믿을 수 있는 화장품들 있잖아요. 쭉 사용해오던 거 그런 걸로 완전 새로 다 사서 스킨케어를 그걸로 한 오 일 정도 관리를 해줬더니 좀 그래도 많이 가라앉은 거예요. 이 비벨벳이 커버력은 조금 떨어져도 붉은기나 홍조 이런 거를 되게 잘 가려주기 때문에 다음에 이걸로 눈 유분 좀 잡아주고 코 쉐딩 넣어줄게요. 아니 진짜 여러분 내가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최근에 약간 틱톡을 시작했거든요. 제가 쇼츠도 올리고 하는데 제 친구들은 뭐 인스타에도 올리고 틱톡에도 올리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나도 영상 만드니까 어, 틱톡에도 한번 올려보자 하고서 올렸는데 조회수는 유튜브보다 되게 후하게 잘 나온다? 근데 악플이 너무 많이 달려. 근데 그런 악플들이 약간 진짜 뜬금없는 얼굴 공격 악, 악플들 <laughs> 여러분 알죠? 그냥 뭐 못생겼다, 어? 뭐래더라? 뭐 누구 닮았다, 하여튼 그런 진짜 무지성 악플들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많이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제가 나름 유튜브도 그래도 조금 오래 했고 좀 주기적으로 찾아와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구독자분들은 맨날 이렇게 좋은 말만 해주세요. 어, 뭐 언니 오늘도 메이크업 너무 예뻐요, 뭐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막 이런 착하고 예쁜 말들만 듣다가 그 틱톡 시장에 딱 내던져줬는데 그런 무지성 악플들이 막 너무 많이 달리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틱톡 댓글 다는 기능들을 다 꺼놨어. 그런 악플들을 보기가 싫어가지고. 제가 그걸 굳이 봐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괜히 봐봤자 기분만 나빠지고. 근데 제가 그냥 유추를 하건데 틱톡이 연령대가 훨씬 좀 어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친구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악플을 다는 게 아닐까. 근데 생각해보면 저 어릴 때 저는 안 그랬거든요. 그래도 유분을 조금 죽여줄까 봐요. 메이크업 포에버 사실 여러분 제가 막 뷰티 유튜버 친구들도 많고 그러잖아요. 근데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면 다 그런 악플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쁘게 생긴 애들도 막 얼평 공격 막 당하고 진짜 그런 싸가지 없는 댓글들이 너무 많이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냥 너무 뭔가 짜증나는 거 알아요? 어, 왜 저런 쓸데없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약간 왜 상처받아야 되지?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지베르니의 웜우드 써주겠습니다. 이거는 에스쁘아의 더브로우 컬러 픽싱 카라 베이지. 이걸로 눈썹 결을 한번 쓸어주면은 뭔가 이 시검둥이 같은 눈썹이 한번 싹 염색이 되는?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진짜 팔레트 색감 미치지 않았어요? 웜 톤은 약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은 두루두루 활용을 잘할 것 같은 그런 컬러들이 많고, 이거 증정품으로 온 이 조개 뭐라 그러지? 어, 듀얼 컬러 밤이래요. 여기 위에는 약간 립밤같이? 근데 조금 글리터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코랄 컬러에 컬러 밤이 들어가 있는? 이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여름 느낌 낭낭한? 먼저 이 컬러 이용해가지고 살짝 베이스 밝게 깔아줄게요. 그냥 조금 피치빛 도는 흰색이라서 그냥 눈두덩이 밝혀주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이 컬러 이용해가지고 눈두덩이 전체에 깔아줄게요. 이 컬러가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느낌의 컬러입니다. 너무 많이 깔면 안 될 것 같고 살짝만. 생각보다 쿨한데요? 데이지크 공식이 떠먹여주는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이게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벌써 그 느낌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이 컬러 이 컬러 살짝 섞어가지고 쌍꺼풀 라인 안쪽에 음영을 조금 줄게요. 섞어서 발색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핑크빛으로만 칠해버리면 좀 안정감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살짝 갈색을 추가해서 안정감을 주세요. 훨씬 낫다, 훨씬 나아. 그 다음에 저는 여기 제일 진한 색을 살짝 손으로 긁어서 이거를 눈꺼풀 바로 윗부분에만 조금 더 얹어줄게요, 진하게. 저는 그래도 이렇게 갈색 음영이 조금 들어가야지 너무 동동 떠 보이지 않더라고요. 근데 급 생각난 건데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겨 보이나 했는데 렌즈를 안 꼈지 뭐야. 렌즈를 얼른 끼고 올게요. 자, 그 다음에 이 컬러를 눈 애교살 쪽에 조금 깔아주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언더 전반적으로 조금 깔아줄게요. 확실히 뭔가 차이가 있죠? 이쪽이 뭔가 퀭해 보여. 이 팔레트가 뭔가 웜 코랄을 저격해서 나온 컬러들 치고 생각보다 되게 쿨한 컬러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컬러 합쳐가지고 눈 밑 트임을 조금 줄게요. 눈 앞부분부터.
이렇게 빼주고 이 뒷꼬리 쪽에 살짝 음영을 줘서 막아줄게요. 근데 눈 연장한 색깔이랑 조금 다르게 그거보다 살짝 연한 색을 해서 이 라인은 그대로 보이게 좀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여기를 풀어주지 않으면 이 찍 그어버린 이것만 좀 동동 뜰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살짝 연했던 이 컬러 이렇게 눈 애교살 한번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보니까 이렇게 아주 펄떼기가 난리가 나 난리가 나. 요거를 조금 해보고 싶은데 이거를 하기 전에 잠깐 아이라인을 그려야겠다. 붓펜으로 찍 그려버리면은 느낌이 안 살 것 같아서 여기에 제일 진한 컬러 이용해서 라인만 조금 따줄게요. 요 펄을 조금 사용해줄 건데 되게 엄청나게 쉬머하고 은은한 여기 라인 쪽에 조금 칠해줄게요. 그리고 같은 펄로 눈 앞머리까지 조금 둥글려 둥글려 채워줄게요. 요 가운데 있는 뭐냐 코랄 펄 요런 느낌? 이런 게 진짜 빛 반사되면 약간 선셋같이 보이면서 너무 예쁘죠? 요거는 눈 중앙 부분에 톡톡톡 하고 얹어줄게요. 살짝 빛 받으면은 코랄 주황빛으로 빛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언더! 언더에다가는 요 펄을 조금 톡톡톡 해줄까 봐요. 언더에는 살짝 입자가 큰 게 들어가야 예쁘니까 이렇게 살짝 손등에다가 덜어내줬거든요. 얹어주는 느낌으로. 짠! 이렇게 해주고 인형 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서 요런 속눈썹을 들고 왔는데 제가 이거 처음 붙여보는 거라서 될지 모르겠네. 짠! 여러분 이렇게 언더 마스카라랑 속눈썹까지 다 붙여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쿨한 색감이랑 웜한 색감이 동시에 들어있어. 이쪽에 있는 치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하면 그냥 이렇게 섀도우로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이렇게 그냥 다 믹스해서 쓰고 있는데 되게 예쁜 코랄색이 싹 올라와. 발색도 되게 잘 되는 편이고 다음 주 월요일에 바다 보러 갈 거거든요. 그때 이 메이크업 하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아. 또 이런 메이크업 하면은 역시 나는 웜 톤이 맞아 이러면서 또 한동안 또 웜 톤 병에 빠진다니까요. 이제 좀 있으면 가을이잖아요. 구월, 시월 되면은 또 제가 가을 웜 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을 웜 관련 시리즈들을 많이 업데이트할 예정이니까 진짜 만관부입니다, 여러분. 너무 미안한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laughs> 내 가을 웜 톤 콘텐츠 되게 좋아하는데 여름에 그런 거 하기가 뭔가 이렇게 타이밍상 잘 안 맞아가지고 항상 우리 갈웜 구독자분들에게 내가 미안한 마음이 있단 말이야. 자, 이제 입술을 발라줄 건데 요거 여기에 있는 립밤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그냥 색이 없는? 펄이 살짝 들어가 있기는 한데 바르면은 거의 티가 안 나고요. 얘는 어떨런지?
얘는 조금 티가 나긴 하는데 흰기가 너무 많다. 얘 지워야 돼. 차라리 치크로 쓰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요거를 볼에다가 좀 톡톡 해볼까? 오! 오! 생각보다 발색이 엄청 세네. 이거 치크로 해도 예쁘다. 뭔가 포인트 주고 싶은 부분에다가 지금 너무 입술 색만 없어가지고 살짝 <laughs> 민망한데 요거 데려왔거든요. 요거 페리페라 맘찍 로즈라는 컬러인데 얘는 진짜 웜 톤 핑크립의 정석 같은 그런 컬러여가지고 뭔가 코랄로 한 방울 더 포인트가 되는 컬러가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급하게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구만. 어, 투쿨포스쿨의 플레르 틴트 삼 호인데요. 광이 되게 워터광인데 맑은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요거를 안쪽에다가 포인트 컬러로 살짝 더 발라줄게요. 헉, 너무 예뻐. 진짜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오늘 화장이다. 약간 진짜 뭔가 선셋 느낌 나고 예쁘지 않나요? 속눈썹도 오늘 되게 예쁘게 올라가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자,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고 혹시 보고 싶으신 메이크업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예쁜 메이크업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